안녕하세요. 부동산 절세시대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정대상지역 지정과 해제에 따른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계속적으로 정부 발표에 따라 조정대상지역이 지정되고 해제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부동산 세금이 어떻게 변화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대상지역의 지정과 해제에 따른 부동산 세금 차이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취득세 부분인데요. 어, 유상취득 부분을 먼저 살펴보면 현행 취득세법에서는 개인이 일 세대 이 주택 이상을 유상으로 취득할 때 취득하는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인지 아닌지 여부에 따라 취득세율에 차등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일 세대 이 주택자였는데 이번에 A지역, 즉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한 채 유상으로 취득한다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적용받습니다. 반면에 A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된다는 정부 발표 이후에 주택 한 채를 유상으로 취득한다면 취득세율은 팔 퍼센트를 적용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무상취득인데요. 다주택자가 조세 회피를 목적으로 명의를 분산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의 무상취득 당시 지방세법 제사 조에 따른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상이라면 해당 주택에 대한 취득세율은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따라서 일 세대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아버지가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공시가격 팔억 원의 주택을 자녀에게 증여한다면 자녀는 무상취득에 따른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부담해야 하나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된다는 정부 발표 이후에 증여한다면 비조정대상 지역으로서 삼 점 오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부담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종합부동산세 측면인데요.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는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 수에 따라 과세표준에 해당 세율을 적용하여 계산한 금액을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기 표에서와 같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여러 채 보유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개인이 조정대상 지역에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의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적용받으나 조정대상 지역에 한 채, 비조정 대상 지역에 한 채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라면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세 번째로 양도세 측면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거주요건을 보시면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라면 보유기간 이 년에 더하여 거주기간 이 년을 만족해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양도세 중과입니다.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할 때 기본세율, 즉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에다가 이 주택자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또는 삼 주택 이상이라면 삼십 퍼센트를 가산하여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으며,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받는다면 주택을 장기로 보유함에 따라 적용받게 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지 못합니다.
다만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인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양도하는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중과세율이 아닌 기본세율을 적용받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이후에 양도하는 분부터 다시 양도세 중과가 적용된다면 다주택자의 경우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할 때 중과세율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미적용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조정대상 지역의 지정과 해제에 따른 부동산 세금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정대상 지역의 판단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의 지정과 해제에 따라 유의할 점은 취득세와 양도세는 거래세이기 때문에 거래 당시, 즉 취득 당시와 양도 당시에 조정대상인지 여부에 따라 취득세율과 양도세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보유세로 과세 기준일인 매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조정대상 지역인지 여부에 따라 종합부동산세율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일일에 취득한 A주택은 취득 당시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었고 이십이 년도 칠월 일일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습니다. 이후 이십삼 년도 팔월 일일에 A주택을 팔았다고 가정한다면 A주택의 취득 시에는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것으로 취득세율을 적용합니다. 종합부동산세율을 적용함에 있어서는 이십이 년도 유월 일일 기준으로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조정대상 지역으로 과세가 됩니다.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함에 있어서는 양도 당시에 비조정 대상 지역이므로 양도세 중과세율을 적용받지 않고 기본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거주요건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거주요건 이 년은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로, 만약 취득 당시에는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데 파는 시점에서 보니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라면 거주요건은 필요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였기 때문에 양도할 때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더라도 거주요건 이 년을 만족해야 일 세대 일 주택자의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실무적으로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된 주택을 팔 때에 거주요건을 간과하시는 경우가 종종 보이는데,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양도할 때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더라도 거주요건은 만족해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댓글창 매니아 상담 양식이 있으니까 저희에게 회신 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태원에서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좀 애통했는데요. 어, 다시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고로 돌아가시는 일이 없었으면 하고요. 재발 방지를 위해서 정부에서 많은 노력을 좀 기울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